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의 빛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우리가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오해하고 쓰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무분별하게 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쓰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 성전입니다. 되게 많은 성도님들이 성전을 얘기할 때는 예배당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서울 강동에 산다면 강동성전, 어디 어디 교회의 강동성전, 또는 어떤 큰 대교회가 있다면 이 건물이 여러 개 있으면 제1성전, 제2성전, 지성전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 성전이라는 말을 갖다 쓴다고 한다면 이건 대단히 성경을 오해한 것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성경에서는 여러분 성전이 두 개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신 이 성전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성소의 중앙화가 아주 핵심이었고, 그 속에서 여러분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 하나였지요. 하지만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는 건물을 성전이라 말씀하지 않고 자기 몸을 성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들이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서 공동체를 이루는데 그 교회를 바로 또 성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도 어떤 하나의 유일한 성전을 얘기하고 또 신약에서도 그 유일한 성전이 바로 예수님이며 예수를 믿는 자들인 이 교회 공동체 모임이 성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런 신구약이 가리키는 성전의 의미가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애써 이 성전을 예배당을 가리킬 때 쓴다면 그것은 뭔가 의도적으로 속셈이 있는 것입니다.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말을 했을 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이런 게 있겠죠. 아, 저 예배당에 가면 뭔가 신비로운 어떤 기운이 있어서 내가 그곳에서 새로워질 것이다. 물론 여러분 예배당은 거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왔을 때 기도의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경건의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이지만 예배당을 성당처럼, 카톨릭에서는 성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예배당 자체가 그 기운이 나에게 뭔가를 좋은 것을 채워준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미신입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예배당은 그야말로 건물일 뿐이지 진정한 성전은 예수님 자신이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 교회 공동체를 성전이라고 말을 해야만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성전 신학을 얘기할 때 이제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이 지금 역대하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주로 얘기합니다. 성전 건축할 때, 우리가 예배당 건축을 할 때 이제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듯이 이런 어떤 본을 따라서 롤 모델을 삼아서 성전 건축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헌금이 많이 모이고 또 그렇게 하면 이제 더 예배당의 어떤 소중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있겠지요. 여러분, 하지만 이런 얄팍한 유익을 위해서 본질을 훼손시킨다면 기독교의 진리 자체가 훼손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좀 잘 이해할 필요가 있고 정말 성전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역대하 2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여기 솔로몬이 자기 왕위, 자기의 왕권을 위해서 궁궐을 건축했다. 거기에 이제 평행을 이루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 그러면 여러분, 여호와의 이름은 무엇과 대꾸를 이루는 겁니까? 이 솔로몬의 왕위와 대꾸를 이룬 것이죠. 그래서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왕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은 하나님의 왕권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의 통치의 권력을 드러내는 것이 성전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성전도 목적 자체가 하나님을 가둬놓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전이 있어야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그럴까요? 여러분, 성전이 없으면 하나님 임재하지 않습니까? 잘못된 생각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은 어디든 가실 수 있고 누구에게든 기름 부어 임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에만 하나님이 임하고 다른 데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다. 이 사상은 이건 여러분 신앙도 아니고 미신입니다. 구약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솔로몬이 분명히 얘기할 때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전체의 존재를 지금 이 작은 성전에 가둬놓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이 지상의 예배의 어떤 건물로서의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만을 두는 곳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만을 두는 이 건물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이름 자체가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 존재가 자체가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은 이 우주보다도 더 크시기 때문에 이 작은 건물 안에 갇힐 수 없다는 것이 본질이고 핵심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너무 잘 알았지요. 그래서 5절을 보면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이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솔로몬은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보다도 크시기 때문에 이 지상의 이 성전을 크게 짓기는 하지만 그 이 지상의 성전이 하나님을 다 이제 포괄할 수 없고 하나님을 다 이제 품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이것이 솔로몬의 고백이죠. 하나님은 우주보다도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이 작은 건물로서의 성전 안에는 하나님을 우리가 다 용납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이 작은 성전 안에 갇혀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성전 건축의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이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분명하게 겸손하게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성전을 건축할 때 제일 되는 하나의 자세가, 태도가 있는데 그것은 겸손함이죠. 이 성전이 지어졌을 때 그 화려하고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면서 나의 어떤 힘과 권세를 드러내려고 한다면 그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대형 교회들도 있고 또 아주 큰 어떤 교회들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큰 예배당을 짓지요. 자칫 여기에서 빠져드는 것은 뭐냐면 그 규모에 의해서 모든 것을 다 덮고 가는 것입니다. 일단 규모가 크면 그 안에 진리가 담겨 있고 또 그 교회를 목회하는 사람은 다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류도 없고 또 어떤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자칫하면 사람의 왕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은 이런 인간이 중심이 된, 인간이 왕이 된 큰 규모의 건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주권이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는 곳이다. 이 이름을 둔다는 것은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 진정한 성전이다. 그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 앞에 분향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자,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제 두로의 히람 왕과 이제 서신을 교환합니다. 그래서 너희에게는 이 좋은 백향목이 있지 않은가? 우리가 이제 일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좀 너희가 좀 파송해 줬으면 좋겠고, 거기에 대한 곡물들을 우리가 좀 보내주면서 대가를 치르겠다. 근데 여러분, 두로왕 이 히람이 이 이야기를 듣고 선하게 응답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 여기 얼마의 사람들이 오가고 얼마의 곡물이 있는가, 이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뭐냐면 두 서신간에서 이 두로왕 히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11절 이하를 보면 두로왕 후람이, 히람과 후람은 똑같습니다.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이 후람이 칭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솔로몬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나는 지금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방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겉에서 볼 때, 밖에서 볼 때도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진정한 창조주이다. 천지를 창조하신 이 왕 중의 왕이시며 진정한 신 중의 신이다. 그래서 온전한 초월적인 유일한 신이 바로 여호와라는 것을 이 두로왕 후람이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고 또 다윗의 아들인 너 솔로몬을 세웠기 때문에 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다윗 왕국, 이 이스라엘이 참으로 영화로 와서 우리는 이 이스라엘을 돕고자 합니다. 여러분, 두로 왕이 누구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까? 솔로몬입니까? 솔로몬이 지혜로우니까, 또 솔로몬 당시에 굉장히 외교적으로 또 국방력이 강했기 때문에 그 힘에 눌려서 솔로몬에게 무릎 꿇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두로 왕은 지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면, 그 왕국이라면 내가 도울 만한 가치가 있다, 스스로 판단해서 돕고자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제 지혜로운 자들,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성전의 건축을 할 때 돌을 다듬고 나무를 다듬고 또 여러분 이제 휘장 같은 것을 만들 때 그것을 수놓을 수 있는 그런 재주가 좋은 사람들, 여기서 그 사람들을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사람들을 파송해 줍니다. 17절 이하를 보면 이 일에 15만 3,600명이 동원됐다 하고 이 숫자는 이방인의 노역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이것은 뭐 사회과학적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비평적으로 솔로몬이 굉장히 그의 어떤 명성의 뒷면에는 이렇게 좀 노역을 시키는 그런 폭군의 모습이 있다. 이것을 또 사회과학적으로 이야기하는 분도 있지만은, 여러분 여기에서 전체적 시각에서 지금 이방인 15만 3,600명, 그리고 두로왕 히람이 이 사역에 참여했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은 단지 이스라엘만의 것이 아니라 온 열방과 이방을 향해서 열려있는 이 개방성전이라 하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우주적 공동체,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온 열방이 축복을 받을 것이다. 이 사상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성전은 결코 사람의 왕국, 그리고 사람의 권세, 사람의 권위를 드러내기 위한 어떤 정치적 장치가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의 정치가들, 세상의 세속의 어떤 권력자들은 항상 권력을 잡으면 뭔가 큰 것을 세웁니다. 그 업적을 만들지요. 그래서 대규모 토목공사를 하기도 하고 또 뭔가를 큰 건물을 짓기도 하고, 고대는 다 그랬습니다. 왕궁을 크게 짓는다든지 신전을 크게 짓는다든지 그게 다 신을 위한 거였습니까? 아닙니다. 이집트나 뭐 바빌로니아나 아수르나 하나같이 왕들이 자기의 권력을 이제 공고히 하기 위해서 중앙집권적으로 백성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정치 수단으로 그렇게 신전을 크게 지었던 것입니다. 사실 솔로몬도 여기 이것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7장에서 다윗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성전을 좀 짓고 싶습니다 할 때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나단을 통해서 내가 출애굽한 이후로 회막과 장막에 있었는데 어느 한 번 내가 그 장막에 있었다고 이 장막이 좁아서 불편했고 그래서 참 속상했다 이런 말 한 적이 있냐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장막에 있다고 해서 너희 민족을 못 이끌은 적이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실은 하나님 입장에서 성전 신학은 어떤 규모가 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 왕적 통치가 그곳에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규모의 신학에 의해서 규모가 큰 것은 그것 자체가 진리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크게 해서 그 큰 규모 속에서 자기의 어떤 권력을 이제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얄팍한 어떤 정치 수단적 차원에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한다면 굉장히 잘못된 것이지요. 일단은 여러분, 이 구약에서 말하는 이 성전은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임재한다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그 건물 자체가 굉장히 어떤 신성함으로써 효력을 드러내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요한복음 2장 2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을 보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말씀하신 것이라. 성전된 자기 육체. 뭐가 성전입니까? 예수님이 육체가 성전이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아니, 46년 동안 지어진 성전을 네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허문다고 하고 또 허물어진 성전을 어떻게 다시 일으키겠느냐? 근데 예수님이 이제 그것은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느낀 건, 깨닫게 된 건데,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성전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성전을 오셨고, 또 하나는 에베소서 2장 19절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너희는 교회이죠. 그 교회는 하나의 권속이라는 겁니다. 패밀리, 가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여러 다양한 성도들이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심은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 예수님께서 cornerstone, 가장 큰 중심의 이 정석이 된다는 것이죠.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다시 말해서 지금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말하는 이 성전은 정확하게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성전이 교회 공동체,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한 시간 정도 떠들어도 말할 정도로 신약에 많은 증거 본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의 이 용어를 잘 사용해야만 합니다. 이 성전을 절대 오늘날 예배당이라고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성전은 예수님이 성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서 이 교회 공동체, 교회는 여러분 건물이 아니라 모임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의 모임, 그 공동체 자체가 성전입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자들의 모임인 그 공동체가 모일 수 있는 이 예배당은, 교회당은 그야말로 집당자를 써서 그냥 교회당이지요. 이 성전 공동체가 모일 수 있는 하나의 건물이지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이 모이기 때문에 경건한 분위기가 있을 수 있고 당연히 그것을 유지를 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이것을 지향하는 것은 맞지만은 마치 이 건물 자체가 무슨 효력이 있고 또 어떤 성스러움이 있어서 그것만 이제 그곳에만 들어가면 내가 병이 낫고 또 치유를 받고 축복을 받고 우리가 그곳에서만 기도를 하면 하늘에서 응답이 되고, 이런 사상은 여러분 미신이죠. 우리가 이런 차원에서 성전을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교회 공동체를 제대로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물에 투자하기보다는 이 건물 자체를 세우려고 하고 그 건물 속에서 나의 입지와 또 내가 이제 어떤 뭔가를 좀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권세를 드러내는 그 수단으로 규모를 크게 하는 여기에 빠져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 지역 사회에 큰 규모의 어떤 건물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다 모여든다는 이런 생각도 잘못된 생각이고 또 그런 식으로 목회를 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회막은 이 건물로서의 성전에 비하면 얼마나 보잘것없고 초라합니까? 그런데 사실은 이스라엘 성전도 큰 것은 아닙니다. 이집트나 또는 뭐 바빌로니아나 이런 이방 신전에 비하면 예루살렘 성전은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크다고 하지만 그 이방 신전에 비하면 큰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나님은 이 성전의 규모에 초점을 맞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 공동체인 성전을 제대로 건축한다면 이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가, 하나님의 주권이 있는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가, 그 통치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가, 이게 핵심이라는 것이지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목사님 그러면 예배당에 대해서 목사님께서 너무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배당 중요합니다. 예배당은 경건한 곳입니다. 예배당에서 여러분 함부로 술판을 하고 그럴 수 없는 것이죠. 나쁜 짓 할 수 없습니다. 분명히 이 예배당 자체는 경건하게 유지가 돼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배당 자체가 어떤 효력을 가진 마법적인 어떤 그런 신성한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사람들이 신성해야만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임재한 이 성령의 영이 있는 성전이 되어서 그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 자체가 거룩한 모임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진정한 성전 건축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교회 건축입니다. 단순한 예배당을 크게 짓는 것이 성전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성숙되게 잘 건축해 가는 것이 진정한 이 땅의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우리가 잘 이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 성전 신학을 정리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진정한 성전은 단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으셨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전이 되셔서 예수님과 연결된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큰 규모의 건물과 큰 규모의 어떤 조직과 자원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몰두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히려 더 사람을 세우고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고 사람의 생명과 생명이 연대가 되어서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는 일에 우리가 몰두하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더 이상 그릇된 성전신학에 빠져들지 않게 해주시고 진정한 성전 공동체, 예수 공동체, 그렇게 성령의 공동체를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역대하 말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끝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이제 역대하 말씀 아주 핵심 근간이 성전 건축에 있습니다. 그 의미를 이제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정말 이 땅에서 우리가 성전 공동체를 아름답게 잘 건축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